도군티비입니다. 오늘도 테슬라 관련 주요 정보들과 소식들 핵심만 전해드릴게요. 테슬라는 팔월 한국에서 칠천구백칠십사 대의 차량을 인도하며 역대 최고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는 한국 역사상 최고 월간 판매량 기록이며 한국은 올해 미국과 중국에 이어 테슬라의 큰 시장이 되었는데요. 모델 Y는 육천육백팔십삼 대가 판매되어 수입차 중 가장 많이 팔렸고 모델 쓰리는 천이백구십 대가 판매되었고요. 올해 하반기로 갈수록 판매량이 더욱더 커질 수 있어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한국뿐만 아니라 테슬라는 터키에서도 팔월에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는데요. 테슬라는 모델 Y 팔천칠백삼십 대를 판매했는데 이는 전월 대비 팔십육 퍼센트나 증가한 수치이며 유럽 내 이 위 브랜드보다 무려 일곱 배나 더 많은 배터리 전기차를 판매했다고요. 그만큼 이 위와의 격차가 정말 크다는 걸 알 수 있죠. 유럽의 다른 판매 추세와는 극명한 대조를 이루고 있으며 참고로 터키에서 판매되는 유일한 테슬라 모델 Y 세금은 해당 국가의 가장 낮은 세금 등급으로 칠월 말 세금이 인상된 이후에도 기존 내연기관 차량보다 상당히 낮다고 하네요. 이런 혜택까지 합쳐져 많은 터키의 소비자들이 테슬라 모델 Y를 선택하고 있고 이후에도 많은 판매량을 기대해도 좋을 듯합니다. 한편 테슬라 주주 데이브 리는 어제 공식적으로 공개된 마스터 플랜 포에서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이 있어야 할 것 같다고 언급했는데 이에 일론 머스크는 더 자세한 내용을 추가하겠다고 빠르게 답변했고 이후 어떠한 추가적인 새로운 내용들이 공개가 될지 많은 테슬라 주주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메가차저 충전 네트워크를 확장하기 위한 또 다른 조치에 나섰으며 텍사스주 샌안토니오의 첫 번째 공공 세미차저 스테이션에 대한 사전 허가를 공식적으로 신청했다 밝혔는데요. 세미 메가차저가 확장이 되면서 이후 세미트럭의 시장 확장의 기대감도 커지고 있고요. 이를 통해 내년부터 회사는 본격적인 수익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여러 번 언급했듯이 수익 창출이 눈에 띄게 커질 수 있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테슬라의 폭발적인 이피에스 상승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네요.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